여기에서 이제 묶어줄 아이가 있어. 누굴 묶냐면 음, 핵, 핵을 한번 체크, 그 다음에 리보솜에다 체크, 소포체에다 체크, 골지체에다 체크해놓고 얘네들을 요 네 아이들은 이렇게 묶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펜으로 다른 펜으로 미토콘드리아 엽록체를 묶어서 얘네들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음흠. 그 다음에 특별히 중요하진 않지만 액포와 세포벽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엽록체를 해놓은 다음에 다시 지워버릴게. 자꾸 복잡하니까 요 두 가지 파트만 먼저 잡습니다. 어떤 거냐면 먼저 여기서 체크를 해줄 게 뭐가 있냐면 핵 그러면 일단 유전물질인 디엔에이가 있다라는 거. 음흠. 음흠. 그 다음에 이걸 살짝 이렇게 써볼게. Example을 듣게. 음, 얘가 설계 도면이라고 쓰면 될 것 같고 핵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설계 사무실. 주관식으로 나오면 그때 하더, 하더, 하더라도 객관식이라든지 이거 개념을 이해하는데 요 example을 들어주는 거야. 설계 사무실에 설계 도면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핵 안에 디엔에이가 있는 거라고. 디엔에이는 설계 도면이 돼요. 그 다음에 리보솜으로 가볼까요? 리보솜. 얘가 옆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공장이라고 써주자. 공장. 공장은 주로 뭐 하는 곳이야?
일하는
이한, 어?
만드는데 생산하는데 물건을 만드는.
잘하셨어요. 뭘 만드는 곳을 우린 공장이라고 하지. 영어로 하면 뭐에, 뭐게?
뭐였지?
F로 시작하는데. 자, 보십시다. 리보솜. 우린 과학학원이니까 영어 몰라도 돼요. 자, 단, 화낸 거야?
아니요.
단백질을 합성하는 장소. 단백질 합성. 단백질을 만드는 곳을 우리는 곳이 어디냐면 리보솜이에요. 공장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여기까지는 됐어. 그런데 얘네들 왜 묶냐? 설계 사무실에서 만약에 종이 비행기를 만들, 만든다라고 치자. 근데 굳이 설, 종이 비행기 만들 때 설계 도면이 필요할까? 굳이는 일겠지. 근데 비행기를 만들 땐 설계 도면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없이는 만들 수는 없겠지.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죠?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포체로 가보도록 하십시다. 소포체. 리보솜에서 합성한 단백질을 리보솜에서 합성한 단백질을 골지체나 세포의 다른 곳으로 운반. 여기에선 또 얘를 어떻게 쓰냐면 얘가 길이라고 쓸게. 운반해주는 길이야. 로드. 그래서 이걸 살짝 이렇게 쓸게. 핵이 있어요. 그 다음에 리보솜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 해. 리보솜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핵과 리보솜을 연결해주는, 그 다음에 리보솜에서 어디론가 보내는 여기 이렇게 로드, 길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곳이 어디가 돼? 바로 소포체가 되어집니다. 물론 이 소포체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뉘어요. 조면 소포체와 활면 소포체로 나뉘긴 하는데 일단 큰 그림으로 당연히 그러면 여기가 설계 사무실이고 공장이야. 그럼 당연히 중간에 길이 있어줘야겠지. 까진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골지체로 가볼게요. 골지체는 소포체에서 전달된 단백질을 변형시키고 운반하고, 자, 여기서 운반을 하고 그 다음에 분비를 하고, 여기서 이 골지체를 뭐라고 쓰냐면 얘가 길, 아이고, 얘가 소포체가 길이라고 치면 골지체가 어, 물류 창고야. 창고. 이러면 좀 스토리가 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설계 사무실에 설계 도면이 있고 공장에서 뭔가를 만들어. 그럼 그 중간에 뭐가 있어줘야 돼? 길이라는 소포체가 있습니다. 그럼 소포 리보솜에서 공, 리보솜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었지. 그럼 물건을 만들어 놓고 창고에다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골지체에서는 저장의 역할을 하면서 우, 운반, 분비, 그다음에 조절 이런 단어. 이 단어 자체로만 보면 전혀 밑도 경청해 주세요. 운반, 분비, 저장, 조절 이게 다 뜻은 다 다른 건 알고는 있지. 근데 얘네가 물류 창고에서 창고니까는 저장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 봤더니 소리네한테 좀 몇 개 갖다 줘야 되고 서진이도 갖다 주고 여기도 갖다 주고 저기도 막 여기 여기 갖다 줄 거야. 갖다 준다라고 하니까 운반이 되는 거 맞지? 근데 몇 개를 갖다 줄 거야. 그럼 뭐가 돼야 돼? 조절이 돼야 되지. 분비가 분비가 보내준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이런 어휘들을 그냥 기억하지 말고 좀 인과관계를 이, 생각하면서 기억해주면 이 네 개가 묶여있다는 게 느껴질 거네. 설계 사무실, 공장, 길, 창고가 있다고 봐야지. 그래서 네 개가 하나의 세트로 묶여놓고 문제를 바라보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어요. 경청하고 있는 중이지? 음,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 자꾸 이런 식으로 나 맥 빠지게 잠깐 끊어.